나 오늘 갑자기
지금 전화해 너 내 번호 알지? 같은 티셔츠 입어 딴 놈 전화 씹어 baby라고 불러 난 네 저스틴 비버 뜨거 내 맘 이거 빨리 먹어 식어 그냥 아무거나 집어 다 사줄게 전부 다 뭐. 아니 아무거나 찍어 다 맞춰줄 테니까 어. 아무거나 입어 너 겁나 예쁘니까 어. 아무 때나 불러 내 참 빠르니까 눌러 구일일 나 오늘 빨간 날이야. 옆에 있을게 밤은 무서우니까. 저녁 뭐 먹었어 배고파 어 뭐 좀 사갈까. 네가 웃기만 해도 난 숨이 넘어가. Bitch 넌 꺼져 난 네 옆집 살 거야. 죽을 것 같아 매일 보러 갈 거야. 너만 보고 있어 나는 눈이 하나야. 너는 아무것도 몰라 Always on my mind.
와.
월화수목금토 일주일이나 기다려지 넌 난 사랑 아냐 원해 넌 여자를 이슬.
어, 게임. 아이고, 대단. 야, 너 뭐야, 왜 룰루 했어?
왜 나 룰루인데?
됐어, 아이고, 대단.
왜?
죽겠네.
제정신이 아니야 요새.
어! 아, 깜짝이야.
다들 나보고 병신 같다 놀려대.
아,
마지막으로 할 말 있어 시간 돼. 지금 솔직하게 말할게.
아, 좋아져.
I love you.
근데,
나 오늘 갑자기 밤에 교수한테서 카톡 왔다?
음.
그래서 막, 잘 지내지?
어, 어디서 카톡 왔다고?
교수한테.
왜?
몰라. 잘 지내지? 이러면서. 취준은 잘 되고 있고, 이래서. 근데 내 담당, 내 지도 교수님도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씨, 뭐지? 이러면서. 졸라 당황했는데 그냥 대전 오면은 연락해라. 차 한 잔 사주마. 이러고 끝났어.
영 심심하셨나 보네.
그러니까,
돌아가자. 걔네들 하는 꼴 보니까 이상하다.
오케이.
응? 그래서 먹겠지. 오, 그래서
오케이. 깜빵 때렸잖아.
아이고, 네.
뭐, 포션 다 썼다, 쟤.
그만이구만.
So easy.
아,
Holy shit. 난이도 상승.
내 게임이지.
아, 때리지 마. 태풍이야.
와, 이거 살짝 거리 보는 거 안 돼. 왜 이렇게 무리해서 죽이려고 하냐. 카이사 두 개. 아, 나 미드에 카사딘 보이는데 저거 롤체 카사딘으로밖에 안 보여. 두벌탱 저 일성 카사딘 따위가 솔킬을 때렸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많이 갔네.
나이스. 머리.
예.
올류.
거스.
써야지. 그렇지.
딩거 포탑 근처에서 이속 빨라진댔나?
어.
어, 어쩐지. 맞나봐.
아!
오케이. 어, 미안.
이-
안 돼. 이게 안 나온다. 이거 집 갈 거지?
어머니!
어, 못 먹었지.
먹었어, 먹었어. 평타, 나이스.
오케이. 사일 미드에 있네.
네.
빨리 빨리.
걸어와야겠다. 와, 미드 찍히고 있네. top도 찍히고 있네.
그리 이 자식이. 그리 이 자식이.
잡았다. 아, 나이스.
정글이 대신 잘하는구만. 그리 이 자식이. 내 포탑 못 깨서 죽은 귀신이 있나봐. 이 뼈가 떨어져 나가도
뼈가 떨어져 나갔다.
음. 허리 이 자식. 쏘겠지?
아야,
그구나 이거.
너무 센데?
너무 약한데? 아, 길 가느냐.
잡았다. 아, 까베.
대비
노힐.
간다. 어, 부른 것 같기도 하고.
필요 없구나. 괜찮아, 괜찮아. 우리는 물러서지 않는다. 빼자, 빼자. 미드에 쌀, 미드에 쌀.
으, 이제 저거. 드드드드드 드드드. 제대로 제대로.
나이스. 미드 이제 다시 쌀 내려오나봐.
오, 우리 정글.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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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딸 와드리게.
오케이.
생각하려고 하는 거지. 어, 부드드드드드.
아, 쟤 잡고 싶어. 플래시 쓰면 안 돼?
안 돼.
오케이.
노티 평타 맞으면.
참, 저기 핑와 박혔다.
응?
아, 까베. 이삭이야. 먹었지?
응, 뭐.
공격해, 팝콘.
오케이. 대포. 대포 대포 됐다. 가자. 무난 싸구만.
So easy.
아, 근데 생각보다 잘 받아먹었다, 카이사.
그러게. 씨에스 차이 별로 안 나. 아까 라인 두 번이나 박았는데.
아, 저도 막 흘린 편 아닌데.
응.
응. 어, 솔킬 한번 내더니 내리 세, 내리 사 데스를 카사딘만 했구나.
맞아.
뛰어버려. 좀 가봐, 친구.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와우. 와우. 와우.
너무 막한 거 아니야?
와우.
잡았다. 오, 나이스.
하지만 호응이 나쁘지 않다는. 나이스. 어우, 남자네.
나 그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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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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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까베. 성사공 풀 썼나?
어, 어, 어?
아, 이빨
오, 니 너무 많다. 어, 너 어디까지 간 거야? 오, 나이스.
괜찮은 것 같아. 슬로우 둘 다 붙여놨거든, 일단. 아, 아, 너무 아깝다. 저, 저, 아, 아. 안 돼.
예.
안 돼.
아이고.
안 돼.
와!
안 돼. 아, 너무 센데, 사일?
아우! 아우! 아, 야, 너 안 돼!
안 돼.
Q, 알큐다, 알큐다. 아,
어, 어, 어. 아! 어, 어!
오, 더블유, 오!
아, 더블 이상하게.
아, 좀 아쉽다.
아, 아, 뭐 하면 잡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다 너무 아깝게 어그로 핑퐁 됐어.
아, 근데, 아, 조금, 조금, 조금씩 스킬 빗나갔다.
음. 더블유 하나만. 오케이.
조용히 해.
일단 나 오십오 초 남았거든.
조용히 해.
화이팅!
조용히 해. 드드드드드.
아! 퀴즈 간다, 퀴즈 간다.
도망가! 도망가!
퀴즈 간다, 퀴즈 간다. 와, 진짜 세긴 하다.
도망가지 마라, 도망가. 드드드드드드. Q 뜨겠지? Q! 이 자식아. 대단 다 했다. 나이스. 쟤 잡았어.
나이스.
오, 그, 갱각. 다 했다, 다 했어.
아, 씨 맞고 싶다. 오케이.
어, 피, 멋져. 음. 어, 이씨. 애들 되게 빠꼬스인 척한 애들. top은 끝까지 뺏겼고. 아, 다인데. 그, 그,
온다, 온다, 사일 온다, 사일 온다, 사일 온다.
사일 온다, 사일 온다, 사일 온다. 어, 봤다.
굿, 굿, 굿.
혹시 조금만 들어가 있으면 싸울 만한데, 너무 크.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와, 이 자식들아.
뭐야? 나 일단 피하긴 했거든? 뭐야, 잡은 거 같은데? 아, 고, 고, 고. 잡았다. 나이스! 하이파이브! <laughs> 이 맛이지, 이 맛이지. 이 맛이지, 이 맛이지, 이 맛이지.
이 맛이지, 이 맛이지, 이 맛이지. 나 초중에 열심히 일 번 누르고 있어요.
아, 잘 썼다, 잘 썼다, 잘 썼다.
이 번이었어, 두 번째.
아이고.
요 맛이지, 요 맛이지.
아, 피해 부린다.
아직 안 죽었어, 하이머딩거. 하이머딩거는 죽은 적이 없어.
어, 들어가라.
나이스. 아, 진짜, 이런 비주류 픽만 하는 내 자신이 참 애매하다.
아이고,
아, 가자, 가자, 가자.
그래.
어라, 이 자식아.
어, 하나인데? 잠깐만. 아.
아, 가, 가, 가. 너 왜 와, 왜 와, 왜 와. 어. 내 포식자. 어. 아, 근데 이 조금만 신중하게 했으면 좀 피 더 깠을 텐데. 아쉽네. 아, 포식자 쌀. 니공 뺏어 써야 되는데 갑자기 내 공 뺏어가지고.
두두두두두두 그냥 꼬라박.
어, 더블유, 더블유 그냥 뭐 땅바닥에다 내리 꽂아버린.
<laughs> 뭐 사지? 아테나 살까?
어이구. 어, 노틸 한 건 했나.
쌍그 사야지.
우르곳? 우르곳 공은 내 포탑으로 안 막히겠지.
응.
노틸 계속이다.
아, 예스공이네.
딩? 여기 카이사도 안 보인다.
나이스. 그냥 들어갔다. 개손해 같은. 아, 아파.
뜨자.
사이 내려갈지도 나 일단 가고 있거든.
두두둥.
아, 까베. 여기 있다, 있다.
어, 이 자식 무빙 보게.
아, 내 쪽으로 올 수 있나?
갔어, 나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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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괜찮은 것 같은데? 어.
나이스. 잡았다.
오케이.
나이스. 아, 나 너무 세다. 뭐야.
아, 전,
맛 좀 봐라.
하, 총무만 나오면 되는데.
금방 가요.
삼 대 이 하자. 쭉 밀자. 뭐, 갈 데도 없어. 어? 와우, 나이스. 완전 대각선 끝에서 됐네.
깽깽이 발로 갈까요? 도망가!
사이리랑 카타린 다 안 보이긴 해. 어, 여기 왔다. 어?
아, 까베.
아이, 아, 네.
그걸 못 맞추다니. 아깝군.
어, 위로 왔네?
끝.
갑자기 왜 레벨이 빨래.
용탐, 용탐.
어, 용탐, 용탐. 확인, 확인.
쌀 위쪽.
어?
예비.
점심 되게 대충 먹는 스타일이네.
너무 성의 없게 쓴다.
오.
오르고 돈다.
알려주세요. 됐습니다. 어?
맞다! 보라색만 났어.
육십 원만, 나 육십 원만. 좋냐, 나. 어? 바로 쓰나? top을 갈까, 미드를 갈까? 와, 근데 카이사 씨에스 되게 잘 먹는다. 내가 못 먹는 건가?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하긴 근데 십육 분이긴 하네.
너무 많이 싸웠나 보다. 아니, 나도 죽긴 많이 죽었어.
근데 초반부터 잘 먹었던 것 같아, 쟤.
그래, 저 정도 맞으면은 정신 나가가지고 씨에스 못 먹기 시작하는 거야.
쳐다보면 안 돼.
응.
어, 여기 미아야, 친구. 친구, 친구.
어우, 이슬. 참견하긴.
아유. 아, 어떡하지? 잡을. 아, 아, 여기, 여기.
빙그텔.
오, 오, 쉣, 놀래라.
끊겼어?
깽깽이 발로 갈까요?
여기 건방지게 말이야.
나이스. 카사딘 텔 썼다.
체리구나.
금방 가요. 쯔쯔!
여기니? 둥.
졸랐어.
여기니? <laughs> 깜짝 놀랐어.
아, 왜 그래. 나한테 그래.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타고. 아, 음, 어, 노틸.
탑에 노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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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다. 보라색만 났어.
탑에 셋이네.
어, 저리요.
우와, 어지러워.
오!
어,
느낌 뭐야?
좀 쓰네. 공 좀 쓰네.
어, 아, 느낌 뭐야?
어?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두두두둥,
근데 확실히 헤르메스의 군단이니까 잘 안 닮는다.
두둥, 네,
완전 대딩거전이네.
등.
까비. 저게 기절이 안 되나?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사기 아니야? 버그 아니야?
열 범위 엄청 좁아.
응.
평소에 내가 잘 맞춰서 몰랐겠지만.
아, 예.
<clears throat>
아, <clears throat> 아, 예. 그러시겠지.
아! 미쳤니? 왜 그랬니? 안 돼!
맛있다.
깽깽이 발로 갈까요?
나이스.
어, 이게 여기 있다. 두두두두둥,
아씨, 안 맞네.
두두두둥.
제대로 놀려주마.
어떻게? 아, 아, 이렇게 대체하고 있는데 top을 못 미네.
뒤로 돌아올려나. 여기 싸요?
오, 밥 먹자. 밥 먹었다.
리신이야 일 대려나.
밥 먹었다. 밥 먹었다.
어, 잡은 것 같은데? 나이스? 미안.
어, 위에 애들 몰렸거든. 일단 우리 미드 밀자.
나이스.
어디 앞을 보느냐?
아,
애들.
무빙 좀 치네. 들어가겠는데?
빡!
들어가.
아,
실화야?
귀한 판정 이거 너프 먹었어, 이거. 벌테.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아, 아닌가?
왜 뭐가 아닌 것 같은데.
어지러워.
를 살까, 그냥 라일라이를 달릴까 고민하고 있었어.
라일라이. 남자는 공템이지.
결론은 라일라이를 달리는 거야.
아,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 이거 라인 밀고 top 가야겠다.
아니지.
맞아. 보라색 만났어.
여기 하면 되기? 장신구 있어?
있어, 있어. 잡았.
아이고.
쟤 그냥 잡지?
어?
뭐야. 아, 너무 약한데? 온다, 온다, 온다.
네, 하다.
어,
빼야돼, 이거. 나 궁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나이스.
오호. 이런 이런 녀석들.
야, 노틸부터. 오, 나이스. 잘 잡았다.
와우.
잘한다. 리신 잘한다.
녀석들 보게. 미드 정글 이 녀석들.
좀 치네.
오케이. 아, 나 이거 십 초만 있다가 치자.
어우, 이슬.
아우, 제주도 먹었구나. 아, 그드. 어, 강화기한이 아니네. 올.
무엇, 애송이. 느리구나.
음.
죽었다.
아, 저 카이사 되게 뭔가 열심히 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아프네.
사람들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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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사일러스.
뭐야.
어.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음. 저 빨래 있지 않을까요?
맞다!
사장님 위에서 온다?
보라색 맞았어.
응. 탑으로 돌까? 왔다, 왔다.
어, 너무 건방진데? 드드드드드드. 아!
아, 오케이.
오, 콩콩이. 콩콩이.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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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등. 째제. 아, 역시 봉인해야 되겠다.
이건 너무 쉽다. 하이머딩거는.
딩거는
게임이 너무 쉽다, 쉬워.
너무 쉬웠다. 또, 그 뭐냐, 수방, 이치, 이치현 수방님이랑 성원 상방님 오면, 네, 교환, 교환하기로 합시다. 아, 그거는 당연히 이제 제가 가운데라고 갈 뿐이지 제 자리를 영원히한테 준다는 소리는 안 했습니다. 아, 그 자리에? <laughs> 그 제가 권한이 없습니다. <laughs> 예, 예.
아, 이거 씨, 컴퓨터 너무 느려.
뭘, 뭘로 하면 좀 밸런스가 맞으려나?
역시 이즈리얼?
역시. 아, 뭐, 이즈리얼이 어쩌다 그런, 이렇게.
역시 오빠한테 이즈리얼이 좀.